스윙 안 들리게 하고 멈추고, 스윙하면서 천천히. 너무 빨리 안 빼도 돼요. 준비 동작. 부드럽게 부드럽게. 나갈 때 빨리. 그렇죠, 그렇죠. 나갈 때 빨리. 각도 조금 더 세워서. 천천히 같이 가고 있어. 같이 짚어서 공 보고, 빨리 갈수록. 그렇죠. 빨리 오든 천천히 오든 최대한 공 보고 스윙한다는 느낌으로. 똑바로 올려. 자, 더 돌려주고. 약간 들어있어. 각도 더 열어서. 어깨 내려. 호흡. 간단하게. 하나 하고 나서 뒤집어지면 안 된다 했어요. 스윙 다 하고 나서도 이렇게 안 되게. 이렇게. 조금 더 이렇게 있어요. 텐션 조금 더 올리고 있어요. 그냥 이렇게. 그렇게 있어요. 각도로 쭉. 그래 더 많이 깔려. 그렇지.
자, 그리고 이제 힘 빼고 있다가
막 해야 돼.
단체는 신청했어요.
아, 진짜 진짜.
나가면 단체 멤버 어떻게 돼요?
나
누가 져요?
정한가 이거 맞죠?
알았어, 알았어. 안 나오면 조금 더 기다려야지. 기다리고 좀 더 멀리 보고. 각도 열어서 쭉 힘 빼고. 아이. 하나 갖고 어쨌든 힘을 잘 빼야 돼요. 또 뒤집어서. 자, 이번엔 슈퍼 페이스. 다음.
천천히 아니 어떻게 뽕처럼 보내는 거는 하는데
힘이 일단 받아야지.
발이 조금 있어도 빨리 치는 게 안 보이는데.
힘 빼고 박자는 바닥하되 스윙이 어쨌건 나가요. 누르면서 앞으로 가요. 누르면서. 하체 받치고. 자, 누르면서 가는 건 갔는데 마지막에 가놓고 들리면 안 돼요. 여기 가서 딱 멈춰줘야지. 조금 더 기다려야지. 좀 더 몸 앞에 왔을 때. 어쨌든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. 거리 조절. 네. 또 쭉. 네. 각도 조금 더 뜨겁게. 지금 오른쪽 발이 부러지거나 들면 안 된다 했어요. 그렇지, 그렇지. 받쳐줘야 힘이 실려가지.
아니 팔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이런 거예요.
그럼 중심 1로 가죠. 팔은 1로 가는데 그럼 힘이 자꾸 안 받죠.
거기에서 약간 이렇게
그렇지. 자, 지금 힘 빼고 쭉. 어쨌든 긁어 맞추거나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힘이 안 받아요. 자, 쭉. 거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네. 힘 더 빼고 조금 더 스윙 빨리 하면 더 빨리 가요.
쭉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또 어깨. 자꾸 어깨가. <laughs> 쭉. 쭉. 그렇지. 쭉. 그대로 서. 끝. 쭉.
이 포물선 높은 게 박자가 안 맞는 것 같아요.
하체 리듬이잖아, 하체 리듬. 하체 리듬을 어쨌든 맞춰야 거리 조절이 되지. 다리 더 벌리고 살짝 낮춰 있어 보세요. 어깨 완전히 힘 빼고 손잡이로. 상태로 쭉 미세요. 오른쪽 다리 누르고 안 펴지게. 네, 방금 잘했어요. 네, 한번 쭉. 네. 있다가 조금 괜찮았어요. 그전에는 더 불안했던 게 이것 때문에 더 불안했어요. 돌려서 더 미끌리니까.
그러니까
한창 안 될 때 있었잖아요. 계속 이렇게 돌리면서 완전 헛돌았던 거예요. 오른쪽 다리 모이거나 안 들리니까. 네, 오른쪽 다리 진행. 빼고 바닥 바닥. 이것도 힘 빼고 그냥 나가듯이 맞으면 돼요. 나가듯이. 팔 앞으로 쭉 피면서 쭉 미리 팔을 편다 생각해보세요. 힘 주지 말고 그냥 팔만 편다는 느낌으로. 네, 쭉. 그렇지. 더 쭉. 더 펴세요. 멀리. 쭉. 힘을 주려고 하면 안 돼요. 예. 그런 소리가 나야 돼요. 힘 빼면. 힘 더 빼고. 힘 더 빼고. 더 뻗어야 돼요. 팔이. 예, 쭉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야 빨리 가지. 힘을 자꾸 주고 있는데 나는 보내고 싶은데 힘을 주고 있으면 자꾸 안 나갈 거 아니에요. 브레이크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루프는 한 그 정도로 계속 받아주면 돼요.
그것도 어쨌건 더 힘 빼고 쑥 하면 더 빨리 가는데 어쨌건 힘이 자꾸 있으면은 원하는 만큼 공이 빨리 안 갈 거예요. 서브 놓고 하드라이브 루프로 저한테 한번 걸어보세요.
자, 하쪽으로, 하쪽. 하쪽으로 돌아주세요. 이 힘 빼고 나가면 쭉 깔려간단 말이에요. 자, 이 루프 걸어보세요, 루프. 힘 빼도 쫙 깔려가는 거예요. 쭉 있으니까, 그치?
지금만 봐도 알아.
엄청 깔려오잖아요, 방금.
아유, 피곤해요.
네? 아니, 귀 침침해가지고 그거 들어가가지고. 세워서 흔들리면 안 돼. 끝이 안 날리게 손목이. 하체 오른쪽 다리도 받치고. 네, 멀리. 네, 쭉 가. 그렇지. 쭉 가. 네. 빨랐어. 그렇지. 빠른 박자로 치되 내 몸 앞에 왔을 때. 방금 꺾여 올라갔어. 팔을 뺐는데 꺾여 올라가 또 힘이 안 붙지. 방금도 여기서 왔는데 여기서.
안 들어온다.
자, 이렇게 감겨온다. 그럼 각도 어떻게 잡아야 돼? 그래서 네. 기다렸다 치면 안 돼. 그냥 또 이렇게 손목 돌리고 그냥 팔만 쭉 뻗으면 돼요. 각도 만들었어요. 만들어서 쭉 뻗으세요, 팔. 그냥 쭉. 하체만 받쳤다가 앞으로 쭉 뻗으세요. 멀리. 지금 살짝 찍어 누르려고 하고 있어요. 그냥 민다 생각하고 원래 하듯이. 쳐서 그냥 쭉 멀리. 그렇지. 기다릴 때 맞출 때 빨리. 쭉. 손목 맞출 때 돌아가면 안 돼요. 만들었으면 그대로 쭉. 바닥. 또 덜 뻗어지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누르고 있어요. 이렇게.
맞죠?
이게 또 뭔가 위로 돌아가는 느낌이 있고 밑으로 누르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. 앞, 바닥, 앞, 바닥, 바닥, 바닥. 더 세워서 각도. 바닥. 그렇지. 방금 잘했어.
어깨 또 올라가. 양쪽 어깨 올라가. <laughs> 양쪽 어깨 이렇게 되고 있어.
아, 높이 올리면
방금 몇 번 되긴 잘 됐어요.
아, 높이 올리면 되나?
위에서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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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각도 받쳐서. 네. 그렇지, 그렇지. 더 멀리 뻗어서 힘 빼고, 완전히 힘 빼고 손잡이. 네. 멀리, 멀리. 그렇지, 멀리. 네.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. 쭉 발부터 끌고 있는. 다 힘들어. 힘 빼고 기다려서. 그렇지. 기다리고 따라. 팔 더 뻗으면서 따다가되 뻗으면서 맞아야 돼요. 뻗으면서 따다. 네, 더 쭉 멀리. 어깨 빼고 오른발 안 들리게. 네, 오른발 지탱. 그렇지, 그렇지. 오른발부터 모이거나 안 펴지게 빨리 신경을 써야 돼요.
하나만 주면 안 돼요? 카메라 나오기 싫어서. <laughs>
왜 한번 나와줘.
아무것도 안 되니까 뒤 가서 서 있어봐.
저는 꽁꽁 숨기고 살 겁니다.
네.
아무도 나를 찾지 못하게.
제 블랙 요원이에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깨 안 올라가. 쭉 얼굴 들고. 어깨 내리고 얼굴 들고. 밖으로 퍼내듯이 밀어보세요. 퍼낸다 생각하고 퍼내듯이 쭉 밀어보세요. 밖으로 날아가도 되니 아예 일자로 낮게 딱 가야죠. 네, 그만큼 뻗으라는 거예요. 네, 쭉. 네, 한 번에 쭉. 그렇지. 쭉. 그렇지. 더 멀리. 네, 쭉 지그시 밀어보세요. 임팩트 하려고 하지 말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밀어준다는 거죠. 그렇지. 한 번에 쭉. 더. 그렇지. 그렇지. 오른쪽 하체 잡으니까 조금 어때요?
박자가 맞는 것 같아.
오른쪽 하체에 펴지면은 안 맞아요, 타이밍. 그리고 만약에 눌러져 있잖아요.
박자가 맞죠.
맞추는 타이밍에 이렇게 하면 또 안 받아요. 다리가 모이거나 부러지면.
이게 약간 생각보다 약간 더 들고 있어야 하네요. 약간.
지금 이제 요만큼 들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 제 느낌에 거의 지금 여기서 이렇게 치고 있거든요.
<laughs> 이렇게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치기 전에는 이렇게 있어요. 근데 공 맞출 때는 다 여기서 맞고 있어요. 그래서 일반 랠리 할 때도 여기 둔다 생각하면 돼요. 그렇지. 그래서 치기 전에는 이만큼 들고 있을 필요 없어요. 어차피 공은 여기서 맞기 때문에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그 정도 했어야 그렇지. 어깨 힘이 덜 들어가지 그래도.
똑같아?
그렇죠. 이제 훨씬 자연스러워졌어.
아, 그냥
<laughs> 자꾸 힘이 들어갔어. 이제 괜찮아졌어. 그렇지. 그렇지. 이제 이 스피드 좀 살아가네.
와, 이 박자가
그렇지. 이제 좀 빨리 가네. 어디 이제 힘이 빠져 있어야 내가 빠르게 안 나가게 여러 가지가 컨트롤이 되지. 이게 전진 드라이브든 뽕 드라이브든 지금처럼 공이 살짝 천천히 중간 빨리 요게 조절이 돼야지. 그래서 이제 받는 건 잘 받는데 계속 천천히만 가면 잘 걷는 사람 만나면은 크게 안 통한단 말이야.
맞아요.
계속 받다 보면은 행님이 계속 힘들어하면서 결국에는 놀면은 행님이 더 비싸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. 그렇지. 그걸 이제 천천히 빠르게 조절하면서 또 안 나게 하려고 또 이렇게 올라갔어. 그냥 팔만 안 뻗으면 되는 거야.
아, 팔만 안 나, 맞추기만 하면 된다.
<laughs> 그냥 힘 빼고 안 뻗으면 그죠? 안 나가잖아요. 예. 그래서 박자는 잡되 공은 낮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럼 엄청 안 나온단 말이에요. 요거랑 미는 거랑 조절하면 돼요. 단순히 그냥 힘 빼고 팔을 미냐 안 미냐.
힘을 주지 말고 맞추기만.
그게 완전 조절되면은 나중에 뒤꿈치 힘을 주면서 밀면은 더 빨리 간단 말이야. 그렇지, 그렇지. 어깨는 힘 빼고, 그죠? 그렇지. 방금 최고 빨랐어요. 좀 전에 한번 더 가봤죠. 그렇지. 그렇지. 방금 같은 안 나오는 분들 엄청 까다로워요. 힘 떨어진단 말이야.
맞추기만 하네. 힘 주지 말고.
그래서 상대방 드라이브 할 때 쭉쭉 나가다가 한 번씩 안 나오게 하면은 거리 조절 잘 못 치는 사람. 특히 못 잡아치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넘겨줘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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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공을 다리 더 피려고 했어. 그렇죠? 그렇지. 네. 채 좀 더 들고 힘 빼고. 그렇지. 네. 그렇지. 그렇지. 정신 드리블도 똑같아요. 힘 빼고 힘 빼고 각도만 만들어서 힘 빼고 다가 힘 빼고 이것도 천천히 오게 보지. 천천히 오게. 힘 빼고 맞추기만 해보세요. 각도 좀 더 세워서. 네. 그렇지. 각도 세웠어. 그렇지. 네. 그럼 또 덜 나오잖아. 힘 빼고 손목 안 돌아가게. 더 위에서, 더 위에서, 더 위에서. 네. 그렇지. 그렇지. 네. 좀 더 위에서. 네. 그렇죠. 그냥 갑자기 이렇게 와도 저 더 올라가잖아.
아, 이거 계속 상대방이 바꾸니까 저거 어렵네요. 상대방도 어렵겠죠. 이거 쳤다 저거 쳤다 하기.
그래서 형님이 그게 먼저 조절돼야지 상대방이 더 미스가 많아지겠지. 오른발 누르고 뒤꿈치도 안 들리게. 네. 또. 힘 빼고 손잡이 힘 빼고 또 힘으로 팍 팔은 앞에 있는데 힘을 팍 주잖아. 힘 빼고 그냥 맞추기만. 힘 쫙 빼고 맞추기만. 그렇지. 힘 빼고 맞추기만. 더 안 나오게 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렇지, 그렇지. 그 다음 또 팔 살 펴보세요. 그리고 앞으로 쭉 가볍게. 힘으로 팍 펴면 안 돼요. 그냥 가볍게 펴야 돼. 가볍게. 공 오는 힘을 이용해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. 이렇게. 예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세게 치는데 지금 당장 내 힘으로 치려면은 밀리면서 날릴 수밖에 없어. 자, 힘 빼고 상대방 힘을 이용해서 치는 거야.
아, 우선 힘을 빼야 되는 거네요.
팔 힘을.
힘을 빼야 공격을 하든 수비를 하든 힘을 빼야 되는.
컷, 컷, 컷.